예, 그럼 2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어서 시계열 예측 기법에서 수요를 평균 추세, 계절, 주기, 우연 변동 요소로 분해할 수 있다. 다음 그림에서 기역 리을에 적합한 내용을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우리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기역은 주기별로 우리가 사이클 주기가 있죠. 일정한 경기순환, 호경기, 불경기가 되겠죠. 경기순환에 대한 주기적으로 어떤 추세를 나타내는 것이 기역이고, 그 다음에 일정한 간격으로 되는 계절적 패턴이 니은이 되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계절적 패턴, 일정한 간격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겠죠. 그 다음에 상승 추세, 이게 추세 변동 요인이 되겠습니다. 상승 또는 하락, 상승 또는 하락하는 어떤 패턴, 일정한 추세를 나타내는 디귿 내용이 될 거고, 시계열. 그 다음에 우연변동, 불규칙하게 재해나 파업, 전쟁 등으로 인하여 우연한 변동 요인으로 우리가 수요 예측 자료를 시계열 예측 기법에서 볼 수 있는 모형이 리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산업공학에서 우리가 I 생산관리 Operation Management죠. OM의 수요 예측에 대한 내용에서 출제된 내용입니다. 산업공학에서 Operation Management 생산관리 이론의 수요 예측 모형에서 시계열 예측 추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22번 문제 한번 볼까요? 22번. 22번은 우리가 EOQ는 매년 나오는 문제죠. EOQ를 먼저 풀어봐야 되죠. EOQ는 루트 2 곱하기 1의 주문비 곱하기 연간 수요량을 곱한 값이죠. 곱하기 여기서 단가 곱하기 재고 유지 비율을 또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 EOQ는 여기에서 한번 볼까요? EOQ는 2 곱하기 예상 판매량이 얼마죠? 예, 10,000대가 되겠죠. 10,000대. 10,000대. 연간 수요량이 되겠죠, 이게? 뭐 곱하기 순서가 달라도 됩니다만은 1회 주문비는 여기서 5만 원이 되겠습니다. 1회 발주 소요되는 비용이 50만 원 곱하기 50만 원. 그 다음에 100만 원이 대당 가격이죠. 단가 100만 원 곱하기 비율은 구매 비용이 0.25가 되죠. 25. 25%니까 0.25를 하면 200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경제 주문 횟수는 연간 수요량에서 나누기 EOQ 값을 반영하면 되죠. 연간 수요량이 여기서 10,000개가 되죠. 연간 수요량이 생산 판매량이 10,000대. 10,000대에서 EOQ 200을 하면 50회가 답이 되죠. 50회. 그러면 여기서 답이 2번이 되죠. 예. EOQ는 2 곱하기 연간 수요량 곱하기 1회 주문비 10,000개 곱하기 50만원 되겠죠. 곱하기니까 순서는 관계없습니다. 그죠? 1회 주문비 곱하기 연간 수요량에서 단가 곱하기 재고 유지 비율, 연간 단위당 재고 유지 비율 곱한 값이 분모값이죠. 그래서 EOQ를 구한 다음에 주문 횟수는 연간 수요량에서 EOQ 값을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매년 출제되는 내용으로 꼭 여러분들이 공식 암기해 놓으면 좋죠. 22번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3번을 보겠습니다. 23번도 우리가 이동평균법 자주 나오죠. 시험에. 가중치 이동평균법, 지수평활법에 의해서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동평균법은 우리가 3개월을 나누면 되죠. 나누기 3개월 하면 41.7이 나옵니다. 가중치 이동평균법은 여기서 최근 기간으로부터 0.5, 0.3, 0.5 곱하기 0.3 곱하기 0.2가 되죠. 이렇게 했을 때 2, 4, 8이 되죠. 43 곱하기 0.3 하면 12.9가 되고, 그 다음에 42 곱하기 0.5 하면 21이 되죠. 합치면 41.9가 가중치 이동평균법이 되겠습니다. 이동평균법은 최근 3개월 동안 예측량 더하기 실제 수요 더하기 3개월 나눈 값이고, 그 다음에 지수평활법은 우리가 최근 실적 수요 지수평활법은 실적 곱하기 평활지수죠. 여기서 평활계수 A는 0.8을 적용하면 되죠. 더하기 예측량에서 예측량은 곱하기 1 마이너스 평활계수가 되죠. 1 마이너스 0.8이 되죠. 그럴 경우에 지수평활법은 42 곱하기 0.8은 33.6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측량 45 곱하기 1 마이너스 0.8은 0.2가 되죠. 그러면 9가 되죠. 그럼 33 더하기 9는 42.6이 지수평활법에 의한 답이 되겠습니다. 고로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이동평균법, 가중치 이동평균법, 지수평활법 차례대로 우리가 계산한 결과는 1번 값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매년 나오는 문제로 또한 쉽게 나왔죠. 시간이 조금 요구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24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재고 의사결정에 관련된 비용 중 재고 유지 비용이 해당되는 항목은, 재고 유지 비용은 재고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자본비용, 저장비용, 재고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품질 기능이 열화, 진부화, 또 노후화되는 비용이 들까 소요되고, 재고 유지 비용은 재고가 있으면 도난 및 파손 비용이 또 발생될 수 있죠. 이러한 네 가지로 정답이 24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품절 비용과 주문 비용은 재고 유지 비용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25번 문제 보겠습니다. 25번 문제도 ROP를 구하는 공식인데 우리가 재발주점 끊임없이 시험에 나오죠. ROP는 리드타임 기간 동안의 일일 소요량, 일일 소요량은 즉 연간 판매량에서 연간 영업일수를 나눈 값이 되겠죠. 영업일수 플러스 안전재고가 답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4일 곱하기 12,000개에서 200일을 근무했을 때 더하기 135개 안전재고를 더하면 240 더하기 135로 375가 재발주 시점이 되겠습니다. 25번은 여러분들이 뭐 공식을 꼭 안전재고 공식까지 외우면 좋죠. 안전계수 서비스 수준에 따라 표준화 계수값을 곱해야 되죠. 표준편차 곱하기 루트 조달 리드 타임을 또한 같이 암기해 놔야만이 다음 시험에도 대비할 수 있겠습니다. 25번은 4번. 26번 문제 보겠습니다. 하역 합리화 기본 활성화 지수가 2인 화물 상태는, 활성화 지수란 거는 마찰 계수로 기준으로 하죠. 마찰 계수 기준으로 운반하기 쉬운 상태를 활성화 지수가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컨베이어 위에 있으면 스피드를 낼 수 있죠. 4가 되고 상자는 1, 바닥에 놓인 상태가 0입니다. 그 다음에 상자에 있으면 1, 그 다음에 팔레트에 놓여 있으면 또한 지게차 운전이 가능하죠. 2번이 되고 대차에 실려 있으면 또 구동장치가 있어서 3. 그래서 순서대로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바닥 0, 상자 1, 팔레트 2, 대차 위에 올려 있으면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운반하기 쉽죠. 3번 컨베이어 위에 있으면 스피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활성화 지수 4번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2인 화물의 상태는 4번이 되겠습니다. 27번 문제 한번 볼까요? 27번 문제. 27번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는 문제죠. 파수 밑바닥 틈 사이에 물건을 끼우는 작업, dunnage죠. Vanning은 컨테이너에 물건을 적입하다, 적재하는 거, lashing, 밧줄을 묶는 작업이죠. Lashing, 묶는 작업. Devanning은 내리는 작업이다. 내림. 컨테이너 물건, stacking, 적재 용어죠. 네, 적재. dunnage가 맞는 답이다. 하역 용어 자주 나오는 전문 용어 꼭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28번 문제 보겠습니다. 하역의 분류가 아닌 것은 보관 장소에 따른 하역. 이거는 물품에 따른 분류 기준이 되겠죠? 액체 화물, 탱크로리, 창고, 터미널, 장소 개념이죠. 아주 쉬운 문제 점수 주기 위해서 냈습니다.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컨베이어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컨베이어는 포장이 되지 않는 상태로 포장 안 된 물품도 운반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장 안 된 물품도 운반이 가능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장점으로 컨베이어는 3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30번은 하역 장비는, 다음에서 설명한 하역 장비는 우리가 기역, 니은 우리가 2번이 되겠습니다. Reach stacker하고 컨테이너 크레인 성격이 되겠습니다. 카운터 밸런스용으로 지게차 4개 모서리를 끼운다. 그리고 유압식 집으로 신축 붐으로 높이를 조절하는 장비는 reach stacker로 ICD에서 많이 쓰는 거죠. 이렇게 45도 기울어진 모습이죠. Top handler는 수직으로 되어 있고 top handler, top handler고 reach stacker가 이거죠. 암벽에 따라 설치된 레일을 주행하면서 컨테이너 선박에 적재하거나 하역에 사용하는 장비는 컨테이너 크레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Rack에 대하여 우리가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rack은 우리가 적층 rack은 여기서 1번, 5번이 서로 바뀐 답입니다. 적층 rack은 천장 높이가 높은 창고에서 복층 구조로, mezzanine rack은 우리가 2층 선반 구조로 된 rack이죠. 적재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5번의 설명이 맞고, 적재 공간을 지게차 통로로 활용하여 적재율을 높으나 선입 후출해야 하는 단점이 있다. 선입 선출이 어렵다. 그런 얘기죠. 선입 선출이 어려운 작업은 우리가 drive-in rack이 되겠습니다. In rack. 양방향으로 하는 through rack은 선입 선출이 가능하죠. 그래서 선입 후출해야 하는 단점이 있는 것은 drive-in rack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5번은 mezzanine rack이 되죠. 예. 또한 mobile rack은 수평 이동 rack으로 통로를 대폭 전환 다품종 소량 보관에 가능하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Floor rack은 picker는 고정하고 회전하는 형태는 이거는 carousel rack이죠. 예, 회전 rack, carousel rack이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서로 다 틀렸죠? 또한 외팔 지주거리, 이거는 arm rack이 되겠죠. Arm rack. Arm rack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5번이 설명이 서로 바뀌었고 3번은 carousel rack이 회전 rack이 되겠습니다. 회전 rack, carousel rack. 그리고 4번 역시 arm rack이 해당되죠. 파이프, 즉 건설 자재를 적재하는 적합한 rack은 arm rack이 자주 또 시험에 나오죠. 그 다음 32번 문제 보겠습니다. Uniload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이 틀린 답이, 대규모 자본 투자가 필요하고 관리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죠. 팔레트 단위나 우리가 uniload 시스템 대표적인 컨테이너죠. 컨테이너.
팔레트 두 종류는 투자비가 소요되고 관리하기가 쉽지 않죠. 팔레트를 관리할 때는 32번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3번도 pinhole 적재 방식인데 여러분들이 실무의 경험이 있어야만이 풀 수 있는 어려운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Pinhole은 우선 자 한번 풀어볼까요? 500에 300이니까 T11 규격은 1100 곱하기 1100mm죠. 표준 팔레트. Pinhole 방식은 중간에 공간을 비어 있는 상태예요. 중간. 그래서 보통 그려보면 pinhole 적재 방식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Pinhole 적재 도면은 제가 자 500에 500, 500 그러면 공간이 100이 되겠죠. 500. 그 다음에 300이 되겠습니다. 300. 그 다음에 300. 그 다음에 여기서도 500, 300. 또 500, 300이 되겠죠. 그러면 300, 300에서 여기는 600이 되니까 500이 되겠죠. 이 공간이 모두 빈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 3, 4. 그래서 pinhole 적재는 4개가 적재 가능하죠. 중간에 비어있는 공간으로 500, 300, 여기도 500이 되겠죠? 1100이 되죠? 합쳐서 1100. 또 합쳐서 여기 100이 비어있고, 그죠? 그러면 500, 300, 하나, 둘, 셋, 넷, 양 모서리에 4개를 적재할 수 있고, 벽돌 적재 방식은 한 방향으로 적재하는 방식이죠. 블록 적재. 예, 블록 적재는 우리가 6개를 적재할 수 있다고 봐야 돼요. 블록은 500에 100이 비고 500에 우리가 300 하고 300, 300. 그러면 요 사이에 또 100이 900, 900하고 200이 공간이 여유가 있겠죠. 200 공간 합치면 예.
1, 2, 3, 4, 5, 6이 되겠습니다. 그죠? 여기도 100이, 200이 또 비겠죠? 예. 이건 빈 공간이고, 예. 그래서 6개가 블록 적재 가능 수량이고, 핀 휠 적재 가능 수량은 4개, 4개이므로 우리가 얼마나 변동하는가. 블록 적재를 했을 때는 6개이기 때문에 50% 증가한다고 봐야 되죠. 6 나누기 4는 우리가 1.5가 되기 때문에 1.5으로 50% 증가할 수 있다. 핀 휠 적재 4개 쌓는 것보다 블록 적재하는 게 6개 쌓음으로 6 나누기 4 하면 1.5로 50% 증가한다고 볼 수 있죠. 33번은 정답이 나와 있는 대로 4번, 5번이 되죠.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4번 보겠습니다. 팔레트 풀 시스템은 공동이용제도란 게 중요하죠. 공동이용제도. 팔레트를 공동이용하는 제도로 또 시험에 나오죠. 옳지 않은 것은 보면 34번. 우리가 운영 방식이 TOFC, 트레일러만 하차에 실는 거지. 이거는 철도 하역 방식이 해당되기 때문에 틀렸죠. 네, 철도 하역. 이거는 컨테이너만 하차에 들어올리는 거죠. TOFC는 트레일러하고 컨테이너, 트레일러와 컨테이너를 함께 하차에 올리는 거죠. 이거는 컨테이너만 들어올리는 철도 하역 방식에 해당하는 설명으로 34번은 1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5번 다음에 분류 방식 시스템에서 볼까요? 바르게 설명한 것은 우리가 1번에 대한 내용이 맞는 설명이다. 교차하는 방향이다. 그러면 우리가 크로스 벨트 되겠죠? 크로스 벨트 방식이다. 또 슬라이드에 물품을 적재할 트레이, 선반이란 얘기죠. 회전 선반. 우리가 전자레인지 턴테이블 돌아가는 트레이, 그죠? 쟁반, 쟁반 뜻이 되겠습니다. 쟁반, 죄송합니다. 쟁반, 트레이, 쟁반 방식으로 우리가 신문사나 우체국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 틸팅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베이어 분류장치가 튀어나와서 분류하는 방식으로 충격을 주는 단점이 있는 것은 팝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팝업 방식. 그 다음에 이동시키는 가이드 벽을 이용해서 비스듬한 arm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diverter 방식이라고 하죠. Diverter. Diverter 방식. 네. Diverter 비스듬한 arm으로 밀어내는 개념이 자주 시험 나죠. 기역이 크로스 벨트, 2번, 니은이 신문사 우측에서 많이 틸팅 방식, 트레이 방식이죠. 그 다음에 팝업 방식, diverter 방식이 되겠습니다. 36번 문제 한번 볼까? 일간 팔레트, 일관되게끔 팔레트 단위로 보관하고 출고하고 하는 형태죠. 옳지 않은 것은 물류비용이 저렴해지고 작업시간이 단축되고 제휴가 가능해지며 기계화가 진행되고 노동환경이 개선된다. 과잉생산 방지는 우리가 수요 예측이 정확해야 되겠죠? 틀린 답이 되죠? 일간 팔레트 효과로는 관계없어요. 수요 예측을 정확도를 높이면 과잉 생산을 방지할 수 있고, 안정된 가동률 유지하기 위해서는 품질이 향상돼야 되겠죠? 품질이 향상되는 조건에 해당되겠습니다. 품질이 안정화돼야 안정된 가동률 향상도 가능하다. 37번 문제 보겠습니다. 37번은 컨테이너 장치장 규모가 또한 시험에 자주 나오죠. TGS, 소요 TGS는 연간 처리 물동량, 처리 대상 물동량에서 곱하기 평균 장치 일수, 그 다음에 피크 계수, 피크 타임일 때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죠. 피크 계수 곱하기 분리 계수, 추출하는 계수를 곱한 값이 분자값이고, 분모값은 평균 장치 단수, 책에 있는 건데 평균 장치 단수 곱하기 연간 영업일수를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공식 꼭 암기하라 그랬었죠? 예. 이 공식에 의해서 풀면 10만 TEU 20피트 기준으로 곱하기 10, 11이 되죠? 예. 여기서 11. 예. 평균 장치일수 11을 곱하고 곱하기 1.5 곱하기 피크 계수 1.5라고 조건을 줬죠? 예. 각각 피크와 분리계수 1.5일 때 4단을 적재한다 그랬어요. 그죠? 4단 곱하기 365일 영업일수를 곱하면 예. 1541 TGS로 나타납니다. 1541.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37번은 3번 답이 되겠습니다. 38번도 쉽죠. 38번은 또 쉽게 나왔는데 한번 볼까요? 자, 항만 하역기 컨테이너 터미널 하역기기로 적합하지 않는 거 해당되지 않은 컨테이너 터미널이니까 컨테이너를 취급하는 transfer crane, reach stacker, ICD에 많이 있죠. Top handler, 빈 컨테이너 주로 많이 오고 yard tractor. Loading하면 기체, 액체를 운송하는 설비라고 적어 놓으시면 되죠. 기체, 액체를 운송하는 설비로 컨테이너 터미널 하역기기로서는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책에 많이 나와 있고 여러분이 충분히 숙지하시면 좋죠. 39번 문제 보겠습니다. 포장도 매년 나오죠. 포장으로 시작해서 포장으로 끝나는 게 물류인데 포장 기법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는데 포장 기법도 여러분들이 방수, 방습, 가스, 치환 서로 이것들이 서로 바뀐 답이 됩니다. 여기 답은 디귿, 리을이 되죠. 3번이 답이고 지금껏 미생물을 오염을 줄이는 포장 기법이 가스 치환 포장 방식이에요. 그리고 진공으로 밀봉하는 게 진공 포장이 되겠죠. 예, 그래서 두 가지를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방수는 물, 방습은 습기 방지죠. 방청은 또 녹방지라고 있죠. 녹방지. 포장 방법이 방청 포장이고 가스 치환이 기역에 대한 설명이고 2번은 진공 포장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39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디귿, 리을이 충격 방지, 파손 방지, 방청, 부식 방지가 되겠죠. 예. 마지막 40번 문제 보겠습니다. 화물의 취급 주입 표시도 매년 자주 나오죠. Stamping 찍는 방법이고 태그는 끈으로 매다는 방법, 스텐실이 스프레이 칠하는 방법이죠. Labeling이 붙이는 작업, 스티커는 못으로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못으로 고정하는 방법. 이게 좀 스티커하고 labeling이 혼돈스러울 수도 있는데 못으로 고정식. 카빙은 주물을 주입하는 방법은 카빙 화물 주입 표시입니다. 카빙이라고 우리가 꼭 기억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매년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이와 같이 21회 문제는 예년에 비하면 계산 문제도 한두 문제 줄었고 까다로운 ASRS 시스템 이중명령, 단일명령에 대한 문제만 이해하실 수 있다면 모두 평균 8점 이상 맞출 수 있는 난이도가 낮아진 트렌드를 경향을 나타내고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간절함으로 절실함으로 물류관리사 자격 대비 준비한 자에게는 꼭 합격의 성취 기회가 많아지리라 믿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